안녕하십니까. 그럭저럭 해먹고 사는 신부의 식탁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는 감자 샐러드빵, 또 흔히들 감자 사라다빵이라고도 하는 빵을 만들어서 샌드위치처럼 먹겠습니다. 양배추 몇 장을 떼어서 잘 씻고 잘게 썰어줍니다. 그냥 감자만 익혀서 간해서 먹어도 되고 야채를 많이 넣어서 취향에 따라 먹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돌아다니는 재료들 있으면 대충 넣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성탄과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아서 오늘 방송 보시다 보면 이벤트 안내가 있을 테니 귀를 좀 끝세우고 잘 들어주세요. 오이는 반만 준비합니다. 잘 씻은 오이를 반으로 자르고 다시 채칼로 얇게 썰어줍니다. 채칼 사용하실 때는 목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칼날을 조심하세요. 당근은 3분의 1개 정도 채칼로 썰어서 펼친 다음에 얇게 채 썰어줍니다. 당근을 싫어하는 아이들 있으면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잘 모르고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얇게 썬 양배추와 오이 그리고 당근에 소금을 넉넉히 뿌리고 절여줍니다. 잘 섞어준 다음 10분 정도 놓아둡니다. 구운 감자를 좋아하는 저는 오늘도 감자를 구워서 준비했습니다. 감자가 아주 뜨거워서 조심스럽게 껍질을 제거하고 속을 파서 담아줍니다. 잘 파낸 감자를 잘 으깨어 줍니다.
소금을 한 꼬집 정도 넣고 다시 잘 으깨어 줍니다. 삶아놓은 달걀의 껍질을 제거해 줍니다. 달걀 껍질을 잘 벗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실 텐데 가장 과학적인 방법은 다른 것 넣으실 필요 없고 그냥 물이 끓고 나서 달걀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너무 차면 깨질 수가 있으니까 실온에 약간 두었다가 냄비에 넣으면서 또 깨지지 않게 살짝 넣으시고요. 그게 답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래야 달걀 껍질에 있는 막이 잘 분리가 된다고 합니다. 달걀을 반으로 자릅니다. 노른자만 일단 감자를 으깨어 둔 그릇에 같이 담습니다. 달걀을 삶을 때 한 6, 7분 정도 삶으면 반숙이 되고 9분 이상이 되면 완숙이 됩니다. 달걀찜은 자신있게 삶읍시다. 남은 흰자는 칼로 대충 잘게 다져줍니다. 잘게 다져둔 흰자도 이제 그릇에 같이 담습니다. 햄도 2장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건강하게 드실 분들은 햄은 빼셔도 됩니다. 저는 오늘 안 넣었지만 사과나 건포도 같은 과일을 넣어주어도 좋습니다. 그동안 절여두었던 채소는 그냥 먹으면 많이 짜기 때문에 물을 부어서 짠기를 좀 씻어내주고 물을 꼭 짜서 버려주겠습니다. 면보에 절인 채소를 넣고 힘껏 짜줍니다. 꼭 짠 채소도 그릇에 담습니다. 설탕은 한 스푼 정도 넣어 주었습니다.
이제 마요네즈를 적당히 넣습니다. 일단 한번 버무려 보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농도로 맞추시면 됩니다. 마요네즈도 너무 많이 넣으면 건강에 좋은 건 아니라고 하니까 조금씩 넣어가면서 적당한 양을 맞추면 됩니다. 마요네즈 양이 조금 모자라 보여서 한 번 더 마요네즈를 짜서 넣어주고 버무려 줍니다. 집에 심심해서 굴러다니는 모닝빵을 잡아다 반으로 갈라서 토스트기에 구워줍니다. 꼭 구울 필요는 없지만 그냥 더 맛있는 것 같아서 한번 구웠습니다. 잘 구워진 빵에 감자 샐러드를 원하는 만큼 듬뿍 올려줍니다. 올해도 어느덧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신부의 식탁도 어느새 5개월째가 되었고요. 그래서 성탄절과 새해를 맞아서 작은 이벤트를 하고자 합니다. 다음 주 성탄절에 올라올 신부의 식탁 영상에 댓글로 성탄 인사 그리고 축하를 해주시는 선착순 10분께 제가 만든 스콘과 브라우니를 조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아니라 다음 주 성탄절 영상에 댓글로 성탄 인사와 축하를 해주시면 제가 댓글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감자로 샐러드를 만들어서 감자 샐러드빵 만들어서 또 한 끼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좋은 한 주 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